자, 이번엔 그 문자열 연산 함수 중에서 문자열의 길이를 계산하는 그 strlen 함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프로그램에서 어떤 그 문자열을 저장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 어, 문자열을 저장할 캐릭터 배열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 캐릭터 배열의 크기를 어느 정도 크기로 선언을 할 것이냐는 우리가 사용할 문자열에 따라 달라지겠죠. 뭐 예를 들어서 동물 이름을 내가 저장을 해서 어, 출력을 하고 싶다. 어, 그러면 가장 긴 동물 이름도 저장할 수 있도록 그 가장 긴 동물 이름의 크기에 맞게끔 배열을 선언을 해주면 될 겁니다. 아, 제가 아는 한 한 뭐 열 자 이상 넘어간 동물 이름이 예, 없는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넉넉하게 한 스무 바이트 정도 이렇게 아, 크기로 캐릭터 배열을 선언을 일단 해봅시다. 그러면 캐릭터 뭐 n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스무 바이트 이렇게 선언을 해주면 이제 공간이 잡히겠죠? 공간이 잡히는데, 자, 여기서 그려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무 바이트가 잡힐 거고, 요 배열의 이름은 n이가 되겠네요. 여기 이제 쓰레기 값이 있겠죠? 아, 초기화하지 않았으니까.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특별히 초기화하지 않고 바로 키보드로 입력을 시켜서 출력하는 그 간단한 코드를 만들어 봅시다. 자, scanf 퍼센트 s 하고 ne 이렇게 주면 되죠. scanf underbar s를 쓴다면 scanf underbar s 쓴다면 퍼센트 s 하고 ne 한 다음에 뭘 하나 더 줘야 되냐면 size of ne 이렇게 배열의 크기를 추가적으로 인수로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시키고 그냥 바로 출력하는 코드로 만들어 봅시다. 그냥 어, 배열에다가 어, 문자를 입력을 해서 출력하는 거예요. 컴파일을 하고 어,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타이거 이렇게 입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타이거가 잘 출력이 됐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어, 키보드로 문자를 입력을 해서 저장한 다음에 여기다 그리고 어, 출력하는 어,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 스무 바이트의 공간에 어, 타이거가 입력이 될지 뭐 elephant가 입력이 될지 그거는 몰라요. 그죠? 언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프로그램 실행이 돼서 이 scanf 함수가 호출됐을 때, 그죠? 내가 키보드로 어떤 길이의 동물 이름을 입력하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자, 그러면 내가 뭐가 입력이 될지 모르지만 동물 이름을 입력하고 난 다음에 그 길이를 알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건 입력한 동물 이름을 그냥 출력하는 게 아니고 입력한 동물 이름의 길이, 길이, 네, tiger다 그러면 T I G E R이니까 오가 되겠죠. 네, 이렇게 동물 이름의 길이를 출력하는 코드로 만들고 싶다. 자, 그러면 아, 자, 여기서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이게 퍼센트 에스가 아니고 D로 하고, 여기서 이제 그 길이를 내가 계산을 해서 출력을 할 것이다. 사이즈라고 합시다. 사이즈는 integer 변수를 하나 선언해 주면 되겠죠. 사이즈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scanf로 입력받은 다음에 그 길이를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이 위치에서 어, any 배열에 들어와 있는 문자열의 길이를 계산을 하면 되겠네요. 이 위치 십행에서. 자, 근데 사실상 여기에 tiger가 입력이 됐다고 할 때 여기서 tiger I G E R 이렇게 입력이 됐다고 할 때 이 문자열의 길이를 계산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이게 캐릭터 배열이다 보니 요거는 n이 제로인 거죠. 하나의 캐릭터 변수인 거고, 요거는 n이 일인 거고, 이렇게 이 any 배열의 각 배열 요소가 null 문자인지만 계산하면 돼요. 아, 확인하면 돼요. 맨 마지막에 null 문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첫 번째 거부터 null 문자니? 아니야? 그러면 카운트 일. 두 번째 거 null 문자니? 아니야? 그러면 카운트 이. 이런 식으로 null 문자가 나올 때까지 문자의 개수를 세서 그걸 출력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요거를 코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이 위치에서 일단 사이즈에다가, 그죠? 사이즈에다가 자, 카운트 하면서 계속 증가시킬 거니까 누적 변수를 쓰는 거니까 영으로 초기화해 놓고, 자, n이 i를 이용해서, 즉 n이 제로, n이 일, n이 이 이렇게 인덱스가 증가할 거니까, 자, 인덱스로 사용할 변수도 하나, 자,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자, while, 자, n이 i가 참인 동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n이 i가 null 문자라는 얘기는 아스키 코드 값이 영이고 거짓이니까 바로 반복을 빠져나올 겁니다. 즉 null 문자가 아니라면 들어가겠죠. 들어가서 뭘 해준다? 사이즈를 이렇게 증가시켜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i도 인덱스도 다음 위치로 증가시키고, 자, 이 작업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n이 i가 거짓이 돼서 빠져나왔을 때 그때까지, 그때까지가 아, null 문자가 나오기 전까지 문자의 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오고 난 다음에 사이즈를 출력해주면 바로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이렇게 사이즈를 사용을 해서 증가시켜도 되고, 어차피 i가 인덱스로 사용하는 i가 변수라서 계속 증가하니까 이 i를 여기다 그대로 출력해줘도 되겠네요. 그렇죠? 자, 컴파일하고 실행을 시켜보면, 자, tiger 해볼까요?
tiger. 그러면 오 이렇게 출력된 걸 알 수가 있고, 자, 코드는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실행을 시켜서 elephant 이렇게 입력을 하면 자, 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아, 이렇게 프로그램 실행 중에 이 배열에 입력한 문자의 길이를 계산을 해서 출력해 준다. 우리가 이렇게 그 문자열을 저장할 배열은 넉넉하게 일단 선언을 해주고, 거기에 실제 저장되어 있는 문자의 길이를 어, 확인해야 될 때, 그럴 때가 꽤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캐릭터 배열에 문자를 입력을 시켜놓고 어, 길이가 긴 문자열을 찾는다거나 또는 뭐 두 개의 문자열의 길이가 같은지를 확인한다거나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뭐 동적 할당을 할 때도 일단 넉넉하게 잡아서 거기에 실제 입력한 그 문자열의 길이에 맞게끔 또 새롭게 또 공간을 확보해야 될 때, 이럴 때도 필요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자열의 길이를 우리가 확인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자, 요거를 내가 자주 해야 돼요. 여기다가 scanf로 여기 입력받아 tiger 입력했는데 그 이후에 쭉 쓰다가 그 다음 또 elephant가 입력됐는데 새로운 문자열이 입력된 거죠. 그 문자열의 길이도 확인하고 싶다. 그럼 이 코드를 또 복사해 가지고 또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냥 캐릭터 배열에 들어와 있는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의 길이를 계산해서 알려주는 함수를 만들자. 그래서 그 함수를 사용을 하면 쉽게 문자열의 길이를 확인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함수가 strlen이라는 함수예요. 요거 그대로 이게 지우고 함수를 만들 건데 이미 만들어져 있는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가 있어요. 그걸 먼저 써, 어, 써보고 그 기능에 맞게끔 함수를 우리가 만들어 봅시다. str string이죠. len 이거 length이에요. 그래서 문자열의 길이를 계산하는 함수다. 자, 이 함수의 사용법은 어떻게 되냐면 어, 계산하고자 하는 문자열이 들어가 있는 그 배열의 이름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any 주면 얘는 strlen은 어디로 가서 이 any로 가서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쭉 검사해서 null 문자가 나올 때까지 문자의 수를 세서 반환을 해줘요. 반환을 해주니까 얘는 반환값을 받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strlen이 반환한, 즉 계산한 문자열의 길이, 즉 문자의 개수, null 문자가 나오기 전까지 문자의 개수예요. 그거를 받아서 쓸 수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어, 문자열 관련 연산 함수들의 헤더가 들어가 있는 header 파일 include 시켜줘야 되겠네요. 자, include string 점 h 이렇게 해서 이거를 확인을 해 봅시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뭐 할까요? lion 할까요? 그러면 사 이렇게 출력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를 우리가 일, 예, 이제 함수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 뭐 어려운 함수가 아니니까 이렇게 호출할 거예요. 그러니까 my underbar strlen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호출할 거예요. 자, 호출하는 형태에 맞게끔 정의를 해주면 되겠죠. my underbar strlen 이렇게 하고 뭐가 넘어와요? 배열명이 넘어오네요. 배열명은 그 배열의 첫 번째 요소의 주소값이에요. 따라서 첫 번째 요소가 캐릭터 변수니까 캐릭터 변수의 주소가 넘어오니까 뭐로 받아줘요? 당연히 캐릭터 포인터로 받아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뭐 피에스라고 합시다. 그리고 반환값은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그쵸? 어, 문자의 개수, 즉 정수를 반환하니까 자, int 이렇게 반환값의 형태를 적어주고, 자, 여기에 아, 문자의 개수를 계속해서 카운트할 변수, 누적 변수 하나 필요하겠네요. 자, 누적 변수니까 영으로 초기화해주고, 자, 이제 피에스가 포인터다 보니, 자, 피에스가 포인터니까, 자, 이고, 자, 피에스가 포인터다 보니까 이 애니가 이제 백 번지부터 할당이 됐다. 그럼 백이 이렇게 쭉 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애니는 백이라는 값이고, 이 애니가 피에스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쵸? PS, 이 포인터 변수 피에스로 넘어와서 백이 저장이 되고, 얘는 뭘 가리켜요? 애니 제로를 가리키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별 PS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애니 제로가 되는 거죠. 가리키는 놈. 자, 가리키는 놈이 지금 t라는 문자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리키는 놈을 PS 뿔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다음 거로 이동해요. PS 플러스 일하면 백일 번지고, 걔가 다시 여기 저장이 되면 얘가 그 다음에 이렇게 얘를 가리킬 겁니다. 그렇죠? 이게 쭉 갈 거예요. 가다가 피에스가 가리키는 놈이 자, 널 문자면 아, 카운트하는 거를 끝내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파일에서 별 피에스가 되겠네요. 얘가 참이라면, 즉 널 문자가 아니라면 cnt 뿔뿔. 간단하네요. 그렇죠? PS 뿔뿔 다음 거로 이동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 피에스가 가리키는 게 피에스가 가리키는 놈이 얘가 널 문자라면 그럼 이 조건이 거짓에서 빠져나오니까 이때 이미 씨엔티의 카운트가 돼 있을 거 아닙니까? return cnt 이렇게 해주기만 하면 완성이 되게, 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함수를 만들었으니까 당연히 여기다가 요거 이제 필요 없어요. 우리가 직접 만들었으니까 자, 선언을 해주고 어, 함수의 선언에서 매개 변수 이름은 생략 가능하니까 요거 생략 가능해요. 넣어도 상관이 없고 생략도 가능하다. 자, 컴파일을 한번 해보고, 실행을 시켜 봅시다. Tiger. 자, 이렇게 하면 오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함수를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이다. 근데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실수 중에 종종 합니다. 이게 배열에 저장되는 문자의 길이를 계산한다고 하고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Size of any 이렇게. 자, 이 size of는 연산자죠. 이거 함수 아니에요. 연산자고 이 연산자 옆에 있는 이 any는 이거 함수니까 이거 함수 매개 변수 any를 준다 이게 아니고 이건 연산자고 이건 피연산자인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 괄호가 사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얘는 연산자라서 이렇게 해주기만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 any라는 배열의 전체 크기를 계산해 줍니다. 스무 바이트 확보되어 있으니까 전체 크기가 이십이 되겠죠. 이 연산의 결과는 이십이 되고 걔가 사이즈에 들어가서 뭐 이십이 출력이 되겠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tiger. 자, 이렇게 하면 원래는 그 길이가 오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이십이 나와요. 그걸 다시 실행시켜서 여기다가 elephant 넣어도 이십이에요. 그렇죠? 자, 이건 이 배열의 크기를 계산하는 거고 이 배열에 실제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의 길이를 계산하는 게 아니니까 자, 이렇게 써서는 안 된다라는 거. size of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서는 의미가 없어요. 예. 자, 이게 뭐 스무 바이트다. 어, 문자열 길이를 스무 바이트를 내가 저장할 거다. 그러면 이게 스물하나가 되겠죠? 마지막에 null 문자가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배열의 크기는 거기에 저장되어 있는 어, 문자열이 될 리가 없습니다. 죽어도. 그렇죠? 네, null 문자 저장 공간까지 확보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전혀 잘못된 사용법이다. size of 아니다. strlen을 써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